안녕하세요. 저는 용인에 살고 있는 40대 박미선입니다. 저는 육아와 함께 보험 설계사로 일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항상 다이어트로 고민이었고 조금만 신경을 안 쓰면 다시 살이 찌는 체질이었습니다. 최근 5년 사이에 15kg이 급격히 늘어나면서 건강에 이상 반응이 나오기 시작하였습니다. 족저근막염이 심했는데 아침마다 통증 때문에 침대에서 일어날 때마다 바닥에 발을 딛지 못했고 잘 걷지도 못해서 병원에서 물리치료를 수시로 받고 체외충격파 치료도 받았으나 별 효과가 없었습니다. 어깨 통증이 너무 심해 자주 담에 걸렸고 한의원과 정형외과, 통증의학과 등 여기저기 다니면서 주사요법 등 해보았으나 그때뿐이었습니다. 잦은 폭식으로 장도 안 좋아져서 변비도 있고 과민성 대장증후군까지 왔었습니다. 두통이 심해서 2달간 내과에서 치료를 받았지만 약 먹을 때만 효과가 있었고 차도가 없었습니다. 주변의 권유로 경락 마사지도 받아보았지만 일시적이었고 늘 두통으로 힘들어했습니다. 허리디스크 통증으로 분당서울대 통증의학과, 신경외과에서 MRI도 찍어보았지만 특별한 변명이 없이 계속 아팠고 소염제만 먹었습니다. 이렇게 건강이 안 좋아지다 보니 자존감도 떨어지고 무기력하게 살면서 다이어트도 포기하고 살고 있었습니다. 같은 동네에 있던 언니로부터 허브 디톡스를 소개받고 혈액 혈관 청소와 6주 해독 프로그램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. 6주 해독 후 체지방만 15kg이 감량되면서 만성 어깨 통증과 족저근막염이 완전히 없어졌고 몸이 너무나 가벼워졌습니다. 그 많던 아픔과 통증이 좋아지게 되어 너무 행복합니다. 살을 빼고 나니 신랑이 옷도 사주고 자신감도 생기니 사람들과 만남이 당당해지게 되었습니다. 한 번은 초등학교 학부모 회의 참석에서 오랜만에 만난 지인들이 도대체 뭐 했냐며 놀라워하며 살도 많이 빠지고 피부도 좋아지고 건강해 보인다고 못 알아봤다는 말도 들었고 제 스스로도 자존감이 올라가게 되어 보험 영업을 하면서도 고객과의 만남에서 더 당당해질 수 있었습니다. 해독 다이어트 때문에 새로운 인생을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. 건강과 다이어트로 고민하신 분들께 꼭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